8월 셋째 주 운동, 미션 운동 나갑니다. <clears throat> 이거를 미션을 했는 줄 알았는데 미션 한 적이 없나 봐요. 33번입니다. 33번이고 그닥 어려운 건 없지만 그래도 <clears throat> 3라운드를 다 같이 실시간으로 뛸 건데요. 맨 처음에 1세트는 왕초보 혹은 초급 버전, 그 다음에 2라운드는 그냥 일반 버전인데 강도 조금 낮추거나 변형 버전을 무릎 대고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3라운드는 오리지널로 가겠습니다. 자, 10초 휴식, 30초 운동, 24라운드. 그래도 8가지 동작이라 3번만 반복하면 돼요. 자, 물과 수건을 준비하십시오. 중간에 물 가지러 가고 수건 가지러 가고 이러시면서 시간 하지 말고 하십시오. 자, 그러면 가볼까요? 며칠 전에 그 카페 글에도 올렸는데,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보다는 되도록이면 그냥 가볍게 조깅 같은 거 하고, 그때 만약에 동작에 스쿼트나 런지가 있으면 가볍게 스쿼트, 런지 동작 이렇게 좀 해주면서 쭉쭉 하다가 다리를 조금 빼서 쭉 눌리면 스트레칭까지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몸을 좀 데펴주고 난 다음에 스트레칭을 하도록 합니다. 정 스트레칭이 하고 싶으면 몸을 좀 데워준 다음에 하십시오. 날이 더워서 몸이 축축 늘어지니까 그 몸이 좀 운동 스트레칭에도 상관없을 것 같지만 의외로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타이머 누르고 왕 초급 버전부터 가볼까요? 땡! 10초 휴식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 다이나믹 스쿼트인데 초급은 스쿼트 한번 하고 와이드 스쿼트 한번 합니다. 왼발로 한번, 자, 스쿼트 한번 하고 왼쪽 다리 벌려서 스쿼트, 다시 본래 들어와서 스쿼트, 오른쪽 다리로 가서 스쿼트, 스쿼트, 후, 벌려서 숨 마시고 후, 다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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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서 후, 벌려서 후, 다시 그래서 후, 와이드, 후. 두 번째는 의자 딥인데 자세가 낮을수록 어렵거든요. 이걸 책상이라고 치고 팔꿈치를 최대한 모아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많이 안 내려가도 돼요. 바르게 복부에 힘주고 가슴 어깨 쫙 펴고 귀와 어깨 멀어지게 후, 후.
이거 할 때 허리가 이렇게 꺾인다든지 이렇게 하지 말고 바르게 우선 내려가는 것부터 합니다. 세 번째, 한 발 버피인데 걷기 한 발 초급인 경우에 한 발 걷기 버피도 좀 어려우실 거예요. 내려가서 이 상태에서 차라리 한 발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걸로 갑니다. 대신 계속 한 발로만 해야 되지, 같은 발로만 해야 되니까 내려가서 하고 오른발은 대지 않고 띄우고 푸시업. 푸시업이 이렇게는 당연히 어렵겠죠? 그러면 무릎을 대고 푸시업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것도 어려우면 그냥 걷기 버피만 하세요. 걷기 버피 푸시업. 걷기 버피 무릎 대고 푸시업. 자, 반대쪽. 하나, 둘, 걷기. 아, 무릎 대고 푸시업 해야 되겠다. 하고 띄우는 발은 나중에 가야 돼요. 하고 띄우고 무릎 대고 푸시업. 다시 띄우고 하나, 둘, 셋. 연습을 좀 해보시고 하세요. 자, 다섯 번째 누웠다 일어나기. 잘 잡아서 내려가서 복부에 말아서 올라와서 일어나서 점프. 지금 빵 소리 났죠? 빵 소리 나면 안 돼요. 일어날 때 등을 뚝 붙여서 후, 복부를 말아서 일어납니다. 점프, 점프. 여섯 번째 푸시업 탭. 푸시업을 무릎 대고 해야죠. 푸시업 하고 무릎 탭. 아예 푸시업 탭, 어깨 탭. 이렇게 되는 게 어려우시면 잠깐만, 참 무릎을 대고 딱 붙여서 하지 말고 약간 벌려서 하세요. 그래야 손을 뗐을 때 균형 잡기가 쉬워져요. 손 떼고서 이렇게까지 올리는 게 어려우면 그냥 손 떼서 앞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합니다. 초보. 자, 무홀. 뛰는 게 어려우신 분은 등허리가 굽지 않게 해줍니다. 호흡 팍팍 하면서. 이 바지 입으면 너무 눌려서 배가 너무 나와 보여. <laughs> 자, 플랭크 무릎차기. 바닥에서 하기 어려우신 분은 책상에서 해도 됩니다. 빨리 하지 말고 꾹 밀어주세요. 복부가 훨씬 자극이 많이 와요. 자, 의자에서 할 때는 등과 가슴 쫙 펴고 귀 어깨 벌게. 자, 이렇게 초급 끝났습니다. 그러면 중급 이상 1. 다이나믹 스쿼트. 숨 마시면서 후! 숨차. 자, 두 번째 의자 딥. 다리 중급 정도는 뻗으실 수 있겠죠? 올라오면서 후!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습니다. 복부에 힘을 빡 주고 합니다. 한 발 버피 푸시업 점프. 한 발 버피까지는 되는데 푸시업이 어려우신 분은 무릎 대세요. 반대쪽 다리.
누웠다 일어나기. 숨차. 어휴. 어깨 힘들어가지 마세요. 등에 공기 빼느라고 자꾸 주춤주춤하게 되네. 등에서 빵 소리 난다는 게 허리가 떴다는 거거든요. 푸시업 어깨 탭, 스모 푸시업, 푸시업, 스모. 젖힙니다. 가슴을 쫙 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고 또 어휴, 됩니다. 무릎 뛰기, 줄넘기. 네. 플랭 무릎 차기. 엉덩이 내리고 가슴 등 쫙 펴고 귀랑 어깨 멀어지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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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이고 배야.
아, 배야. 배 아파. 자, 다시 다이나믹 스쿼트. 더 힘들게 하시려면 중량 추가해서 하시면 됩니다. 중량 추가해서 아이고, 허벅지야. 자, 가능하신 분은 이퀄에서 딥 하세요. 아이고, 무릎 올릴 뻔했네. 리사를 계속하다 보니까. 아유, 기운이 엉뚱한 데 들어가서 자꾸 다리를 빼게 되네. 한 발 버피. 아이고, 반대쪽. 아유, 더 못하겠다. 누웠다 일어나기. 빵구 소리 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다시 붙여놓고 복부에 힘주고 일어나기.
아휴, 힘들어서 자세가 엉망이네. 이거를 강도를 더 높이려면 중량 들면 되죠. 이번 무홀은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앞에 뭘 탭한다고 생각하듯이 뛰어보세요. 무릎 올리기랑 다르게 복부의 자극이 엄청 갈 것 같아요. 이 얘기 몇 번 했는데. 최대한 무릎을, 다리를 많이 올리세요. 복부 힘주고. 자, 무릎차기. 무릎차기를 좀 더 어렵게 해볼까요? 무릎차기를 다리를 들었다가 다 운동했다가 아이고, 다 운동했다가 자, 이렇게 16분 끝났습니다. 셋 중에 하나 골라서 하시든지 아니면 저처럼 계속 당겨 올려가시든지. 숨차 하시기 바래요. 빠이빠이.